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오늘 소개할 장비 간단하게 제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회사는 코벨코입니다. 장비 이름은 에스케이 십칠, 제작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특이사항으로는 대중소 버킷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시간은 구천 시간을 조금 더 사용했고 광고를 내는 금액은 천사백만 원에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장비는 태양굴삭기에서 매입을 했고 정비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어디 어디 정비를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외관 전체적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보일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도색을 하는 건 낭비라고 생각을 하지만 구입하시는 분들이 하도 관심 깊게 보는 부분이라 도색을 안 할 수가 없어서 도색을 해서 드리고자 이렇게 도색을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핀 유격을 전체적으로 손을 봐놨습니다. 그래서 핀이 흔들린다든지 이런 부분은 없을 겁니다. 핀 유격을 다 손질하고 나서 그리스를 전체적으로 다 주입을 했습니다. 출고하기 전 그리스를 한 번씩 다 줘서 가지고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가 안 들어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스 니플로 문제가 되어서 그리스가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니플만 교환하면 되겠지만 니플 이상 없이 문제가 되었을 때는 핀까지 뽑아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소비자가 직접 하기란 굉장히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보시는 장비는 전체적으로 그리스, 니플, 그리스 전체적으로 다 주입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부 고무 트랙은 상태가 아주 좋아서 교환 없이 한참 동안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러가 양쪽에 전부 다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해서 양쪽 다 새 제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초보자가 이런 부분을 본다라면 사실 문제 있는지 문제 없는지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양심 있는 매매 상사가 아니라면 이런 부분까지 손을 봐서 드리는 업체는 굉장히 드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누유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누유는 당연히 없고, 누유가 있다면 정비를 해서 드릴 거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식 장비의 가격이 천사백이라면 가격만큼은 조금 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장비는 단점으로는 집게가 없습니다. 가격 디씨 없이 새 집게로 장착을 해 드릴 수도 있고, 집게가 필요 없다라면 약간의 절충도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오셔서 장비 상태를 확인하시고요. 제가 몰라서 장비 문제점을 발견 못했다라면 그 부분만큼은 추가로 정비해서 출고해 드릴 거니까 일단 오셔서 장비 꼼꼼하게 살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굴삭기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